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통 대학교에서 교양으로 들으신, 프랑스어 교양으로 들으신 분들은 공부 조금만 하시면 A2까지 따실 수 있고요. 전공자 같은 경우에는 B1 정도는 아마 무난하게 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약간 내가 좀 더 열심히 공부를 했다 또는 프랑스에 내가 유학을 생각하고 있다, 대학을 진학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B2까지는 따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는 뭐 상식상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각각 A1, A2, B1, B2마다 다 4단계, 그러니까 각각 4단계별로 청취, 독해, 작문, 구술 편으로 해서 듣고, 읽고, 쓰고, 말하고에 대한 시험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시험이 있는데요. 총 이틀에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델프 시험은. 그래서 청취, 독해, 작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명이 모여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험장에 가서 자리에 앉아서 시험을 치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구술 같은 경우에는 말하기 시험이다 보니까 1대1로 면접관과 1대1로 만나서 직접 구술평가 시험을 치는 날이에요. 그래서 보통 그 다음 날에 가서 실제 면접관과 얼굴을 맞대고 여러분들이 실제 불어를 써서 아, 이 사람이 이러이러한 능력이 있구나 라고 해서 성적으로 변환이 된 다음에 총 4가지가 다 돼야지만 통과가 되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시험 구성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A1 같은 경우에는 A2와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A1을 공부하시면서 나 이거 이제 불어 좀 재밌는데 좀 할만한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A1, A2 같이 치셔도 되고요. 또는 A2 먼저 바로 A1 칠 필요 없이 A2에 도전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보실게요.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청취, 독해, 작문, 구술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각 분야별로 25점씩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점 25점 만점으로 해서 총 100점 만점인데, 자, 합격선은 50점 이상이에요. 굉장히 커트라인이 낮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 충분히 자격증을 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적극 권장드리는 자격증입니다. 자, 하지만 각 분야별로 25점 만점.